39세 여자 환자입니다. 이 환자는 일주일 전에 넘어지면서 좌측 엉치 통증과 다리 쪽으로 저리고 땡기는 증상을 호소하였습니다. 저희가 우선 약물치료하고 물리치료를 하였지만 크게 증상이 호전이 없어서 허리 MRI를 촬영하였고, 허리 MRI상에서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에서 디스크가 있었습니다. 이 환자는 다른 환자보다 디스크가 많이 파열되었던 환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경성형술로 치료를 하면 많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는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에서 디스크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튀어나왔던 환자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신경성형술을 통해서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눌리고 있었는데 그 부위를 유착을 박리하면서 염증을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이 환자는 앞으로 통증 없이 잘 걸어 다닐 수 있을 것입니다.